또리! 안녕하세요, 길다유입니다.
안녕.
<laughs> 오랜만에 태안을 놀러 가기로 했어요. 일박 이일로 애견펜션 또리랑 같이 가기로 했거든요. 또리는 이렇게 편하게 자기 방석 이렇게 해서 하루 왼종일 이러고 갈 거예요. 얘는 이러고 자면서 잘 가니까. 또리! <laughs> 그래서 지금 가고 있는데 차는 별로 안 막히지?
어, 괜찮아, 아직.
어, 차는 별로 안 막힐 것 같고 예상 시간은?
어, 밥 먹으러 가는 데까지 두 시간?
두 시간? 그럼 거기서 또 우리 들어가는데 한 시간이야?
한 시간 안쪽으로 갈 수 있어.
어, 저희가 지금 아침에 간단하게 먹고 브리또 같은 거 먹고 그런 다음에 이제 태안에 엄청 맛있는 중국집이라고 해야 되나?
어, 칠십 년 된 집.
오, 칠십 년 된 집이 있대요. 그래서 오빠가 거길 너무 가고 싶어하고 저도 봤는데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우선 거기서 아점겸 먹고 그런 다음에 물때 확인하고 그쪽에 조개 많이 잡힌다고 해서 조개 한번 잡아보고 그런 다음에 애견 펜션으로 가는 걸로 할 거예요.
Wow. A few minutes later.
<laughs>
A few inches later.
중간에 마트 들리고 저희 도착했어요. 근데 바다가 바로 <gasps> 대박. 사람도 없고. 어? 보드 내려놨어? 근데 저희 펜션 여기예요. 또리를 위해서 마당 있는 잔디 해서 했거든요. 저희는 일 층으로 했고 바로 이렇게 바다. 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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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오는데? 우리 다 문 아닌 문을 나가는 것 같아. <laughs> 지금 아쿠아시티 지났어요. 저희 남편도 신고. <gasps> 이게 저기가 물 빠진 데가 물 빠질 때 저 돌틈에 물 빠질 때 낙지들이 몸 빠져나간 애들이 있대요. 그래서 오빠 호미 한번 보여줘.
캠핑용 삽.
캠핑용 삽. 캠핑용 때 쓰지도 않았으면서 새 거예요.
땅 빨 때 쓰는 거.
<laughs> 와, 이렇게 바로 내려갈 수 있는 구간이 있어서 너무 좋아요. 아까 그래서 저희 혹시 잡을 수 있을까봐 집에서 이 양파망 두 개도 갖고 왔어요. <laughs>
쏘리. 쏘리.
제가 갈 거예요.
자.
와, 오, 이거 봐요, 이거. 이거 뭐지? 이것도 먹는 거잖아요.
고등?
어? 구멍이다. 문에, 문에 조그매. 얘 이런 거.
아, 이게 거의 물지도.
와, 얘, 얘 공격하는 거 봐. 조그만데. 아주. 여기는, 아, 맞다. 여기는 샛별 해수욕장이에요. 바로 저희 여기 펜션 바로 저기 보이시죠? 저기 앞에 바로 이렇게 내려오는 길이거든요. 이런 고동 같은 건 되게 많다. 이런 거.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거죠? 그런 거 되게 많아요. 아, 우선은 한번 열심히 잡아볼게요. 영상. 역시 저녁에는
바베큐.
<laughs> 저희 저녁에 이렇게 먹을 거예요. 또리도 추울까봐. 오, 깜짝이야. 이렇게 해주고 결국에 조개는 일도 못 잡았어요.
없어, 없어.
<laughs> 없어. 일도 없어요. 아무리 봐도 없어.
구멍에도 없어.
음, 없어요.
구멍이 아예 없어.
구멍 자체도 없나 봐요. 저기는 조개가 없는 곳인가 봐요.
오.
그래서 저희는 바베큐랑 그리고 이거 대통주?
음.
예전에 이거 대나무에 넣어서 팔았던 거?
어, 위생 안 좋았던 그.
어, 위생 안 좋았던 그게 있대요. 근데 갔더니 이 병에 든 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왔어요. 그래서 이거랑 같이 해서 이것도 먹고 밑에 고구마도 구워놨거든요. 고구마랑 그리고 꽁치, 집에 냅둔 거 꽁치도 구워서 아주 야무지게 먹을 예정입니다. 어? 벌써 나 먹는 거야?
탄 거 같진 않은데.
안 탔어, 안 탔어. 나 한 입. 아, 음, 맛있어.
어, 잘 맞냐?
음, 역시 이 맛이야.
맛있다.
와, 맛있다. 진짜 맛있어.
뭐냐 이거? 하나?
오빠, 근데 손 조심해. 여기 장갑도 있어.
빨리 찍어. 찍었어?
어. 어, 조심해, 조심해. 이거 영, 영상.
우와, 까매졌어. 바쁜 남자 이렇게 하더만.
어, 바꾼 남자 이렇게 하시. 갑자기 바꾼다. 맛있겠다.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음, 빠이.
A few minutes later.